대림절 제1일 평화의 빛을 드러내어. 이사야 2장 1절에서 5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는 의미와는 다르게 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로마 시대는 그리스인과 유대인, 중세에는 무슬림과 기독교인, 근대에는 대영 제국과 오스만 제국이 서로 싸웠고 지금도 아랍 국가들과 이스라엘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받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은 마지막 때에 성전 중심으로 건설될 평화의 나라에 관한 예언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온 세계가 성전이 있는 산으로 몰려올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성전이 있는 산으로 가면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하나님의 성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우리가 그 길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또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BC 586년에 바벨론에 멸망하였지만 온 인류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께서 구속 사역을 이루시고 세계가 주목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의로운 통치는 세상의 전쟁이 사라지고 평화의 나라를 도래하게 합니다. 그 평화의 나라에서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어 세상에 참된 빛을 비추어야 하겠습니다. 아담 이후 인류의 역사는 서로를 물고 뜯는 전쟁으로 점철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쟁의 고리를 완전히 끊기 위해선 갈등을 유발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빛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여, 주님의 사랑으로 전쟁은 사라지고 평화가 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깊은 밤, 고요한 밤, 나의 주님 오셨어요. 머리 누실 곳 하나 없어서 말 구유에 누셨네. 하늘에 별들도 숨죽이며 빛나던 밤, 이 작은 아기에게 비추던 크고 밝은 별빛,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화려한 불빛들 무엇을 위한 기쁨인지 저 멀리 울리는 캐롤 소리 닿지 않는 이곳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나의 친구 되시려
우리 친구 되시려 오셨네.
오셨네.